자, 사회제재 6강은 네, 좀 간단하게 표현할게 좀 좋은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네, 6강의 혐오 표현에 관련된 내용인데 좀 질문을 보고 하겠습니다. 표현을 좀 봐야 되니까. 네, 여기서 주제를 먼저 좀 체크하고 갈게요. 여기서의 주제는 혐오 표현이라고 하는 것이 중심 화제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혐오 표현에 관련돼서 네, 혐오 표현에 대해서 네, 개념을 얘기하고 있었고요. 네, 개념 앞부분에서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영향이 무엇인지, 개념, 영향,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법적 규제, 요 세 가지를 얘기했다라고 체크해두면 됩니다. 아, 혐오 표현에 대해서 그것이 어떤 의미이고 어떤 영향력이 있고 법적 규제가 무엇인지 네, 체크했다라고 보면 되고, 자, 1문단으로 바로 내용 핵심 정리를 들어가죠. 1문단의 소주제는 혐오의 개념과 작용 원리죠. 자, 혐오의 개념에다가, 네, 혐오의 개념에다가 작용 원리가 무엇인지를 네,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들로 좀 정리해 보니까 첫 번째, 네, 혐오라고 하는 것은 예, 싫어하는 감정 또는 네, 미워하는 감정입니다. 네, 싫어하고 네, 미워하는 감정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네요. 미워하는 감정이다라고 네, 지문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 네, 그 작용 원리죠. 혐오의 작용 원리는 과연 무엇일까라고 또 언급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특정 감각에 대해서, 네, 특정 감각에 대해서 네, 작용하는, 네, 또는 거기에 반응을 유발하는 물질이, 네, 그래서 거기에 반응을 유발하는 물질이 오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물질이 자신을 오염시킬 수 있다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반응을 유발하는 물질이 네, 자신을 오염시킨다라고 하는 걱정과 두려움이에요. 그래서 네, 걱정과 네, 두려움이죠.
이것이 작용이 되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어이구, 좀 너무 많이 왔네. 자기 오염에 대한 네, 걱정, 두려움, 요 정도로 좀 줄여서 갈게요. 걱정과 네, 두려움이다. 자, 요렇게 네, 차례대로 네, 요렇게 좀 화살표로 요렇게 흘러왔어요. 작용 원리. 자, 작용이 되고, 그래서 예, 요 걱정과 두려움이 발생이 되면 결국 혐오로 이어지는 거죠. 화살표 요렇게 할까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혐오라고 하는 감정이 발현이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혐오의 특징인가요? 네, 그래서 작용 원리를 얘기했지만 네, 혐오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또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네요. 첫 번째 문단에서 혐오의 특징은, 자, 첫 번째, 생리적 반응과 인지적 평가 과정을 복합적으로 걸쳐서 네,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생리적 과정이죠. 네, 생리적 과정 플러스, 네, 생리적 과정 플러스, 네, 인지적 평가 과정이 있죠. 네, 인지적, 네, 평가 과정이, 네, 복합적으로 작용되는 이 평가 과정이 네, 복합이 되어 있다라는 점. 다음 두 번째 이쪽으로 해볼까요? 자, 혐오 과정의 특징 두 번째는 네, 사회적 인과관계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네, 그래서 네, 사회적 인간관계가, 다시 한번 사회적 네, 인간관계가 바뀌게 되죠. 관계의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 예, 사회적 인간관계가 바뀌어요. 아무래도 나쁘게 바뀌겠지. 그래서 네, 구성원을 오염시키거나 또는 전염시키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구성원을 오염시키거나 또는 네, 전염을 시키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네, 혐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회피하거나 제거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네, 회피하거나 네, 회피 또는 네, 제거하려고 하는 네, 반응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네, 혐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요거를 뭐라고 한다? 투사적 혐오라고 얘기하네요. 자, 그래서 요건데, 자, 제거하려는 요건 투사적 혐오라고 얘기합니다. 요걸요. 투사적 혐오라고 보는 거죠. 투사적 혐오. 네, 투사적 혐오로 사용, 요렇게 할까요? 투사적 혐오로 네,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다음, 혐오의 대상이 또 있을 거예요. 혐오의 특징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혐오의 대상. 하나 더 정리할게. 혐오의 대상을 좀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혐오의 대상.
혐오의 대상, 누구를 가장 미워하고 싫어하게 되는가라고 하는 걸 좀 보니까 낯설거나 불편하거나 비주류적인 특징을 가진 집단이나 개인, 네, 사회적 소수자겠죠. 그래서 혐오의 대상은 네, 사회적 소수자다라고 봐야 되겠죠. 사회적 네, 소수자에 해당이 되는데 이 사회적 소수자에 해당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바로 낯섦, 아이고, 자, 낯섦, 그 다음에 네, 불편하게 한다든가, 낯설거나 불편하게 하거나, 낯설다니까 리을 미음이죠. 낯섦, 불편, 그 다음에 네, 비주류, 그죠? 네, 비주류. 네, 요런 특징들을 좀 갖고 있는데 개인이나 집단이나 상관없습니다. 네, 사회적 소수자에 해당되는 개인이나, 네, 개인이나 네, 집단들이 주로 네, 혐오의 대상이 된다라고 보는 거죠. 1문단 끝. 자, 개념 장착이 좀 많았기 때문에 1문단이 좀 길어졌네요. 다음 두 번째 문단으로 갑시다. 자, 두 번째 문단은 혐오의 유형이 나타나 있죠. 그래서 두 번째 문단은 네, 혐오의 유형 해가지고 네, 정리를 해볼까요? 혐오의 유형은 네, 원초적 혐오가 있고요. 투사적 혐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초적 혐오가 있고, 두 번째는 네, 앞에서 얘기했었던 네, 투사적 혐오죠. 투사적 혐오 두 가지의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원초적 혐오라고 하는 것은 개인 감정이 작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개인 감정이 작용이 되고요. 네, 그리고 네, 죽음과 어떤 썩어가는 거, 부패죠. 그죠? 네, 그래서 네, 죽음이라든가 네, 부패와 같은, 다시 한번 네, 죽음과 부패와 같은 어떤 네, 인간이나 동물에게 유한성을 일깨워주는, 네, 유한성이죠. 네, 유한성을 일깨워주는 그 현상에 대해서 또는 그 상황에 맞닥뜨리게 됐을 때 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네, 일깨워주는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네, 본능적으로 요것이 발현이 됩니다. 그래서 본능적 발현이라고 할까요? 네, 두 가지로 정리합시다. 이것이 본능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건데, 본능적으로 발현이 되지만 그러면서 또 법의 보호를 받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원초적 혐오는 법의 테두리 아래서 보호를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투사적 혐오는 사회 현상으로서의 혐오입니다. 네, 사회 현상으로서의 어떤 혐오의 성격을 갖고 있는데 사회적인 걸로. 그래서 네, 이 원초적 혐오라는 것이 사회적 맥락에서 의도적으로 전개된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현실에서 발생되지도 않고요. 정당화될 수 없는 두려움의 근거에서 네, 발생이 되는데 법의 테두리 아래서 예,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사회 현상에 대한 어떤 혐오로서 다시 정리합니다. 그래서 원초적 혐오가, 자, 원초적 혐오가, 다시 한번 원초적 혐오가 네, 사회적 맥락에서, 네, 사회 맥락에서 의도적으로 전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전개가 된다라는 점이죠. 네, 이렇게 끊어서 이렇게 가고 의도적으로 전개돼요. 원초적 혐오가 사회적인 맥락에서 의도적으로 전개된다라는 요 키워드가 있어요. 좀 복합적으로 들어간 거죠. 근데 이것은 현실에서 발생이 된다? 원초적 혐오는 현실에서 발생되는데 현실에서 발생이 되지가 않고요. 그리고 저기에서 보는 것처럼 네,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죠. 두 번째 문단 끝. 다음 3문단 갈게요. 네, 세 번째 문단. 첫 번째 문단의 개념을 좀 잘 장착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나머지 문단들이 좀 술술 풀릴 겁니다. 이건요. 그래서 첫 번째 문단의 내용을 좀 더 잘 정리하라. 기초를 좀 잘 갖춰라는 얘기죠. 자, 세 번째 문단은 네, 혐오 표현의 부정적 영향력이 나타나고 있네요. 네, 혐오 표현의 네, 부정적 영향이 언급되고 있고, 부정적 영향과 함께 플러스, 네, 플러스, 네, 혐오 표현 규제죠. 네, 그 표현을 규제하는, 네, 표현을 규제하는, 네, 두 입장이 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혐오 표현에 대해서. 그래서 첫 번째. 자, 혐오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존엄성을 부정하는 거죠. 그래서 네, 혐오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나타났던 저 개념들이죠. 네, 저 혐오라고 하는 그 개념이 자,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네, 투사적 혐오가 정당화될 수 없어요. 네, 투사적 혐오가 뭡니까? 네, 투사적 혐오가 정당화될 수 없는 혐오에 해당이 되는데, 그 소수자, 비주류나, 네, 비주류나, 네, 소수자에게, 네, 비주류나 소수자에게 네, 존엄성을 부정하는 표현 행위로 나타나죠. 소수자에 대한 네, 존엄성을 부정하는 표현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혐오 표현은 저런 특징이 있어요. 근데 이 혐오 표현의 문제점이 있을 겁니다. 혐오 표현의 문제점은 네, 첫 번째, 직접적인 해악이 끼치게 된다. 직접적 해악을 끼친다라는 점, 네, 감정이 상하거나 네, 대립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다음 두 번째는 네, 제3자에게 전달이 되면, 그죠? 네, 제3자에게 전달이 되면, 제3자에게 전달이 됐을 때 거기에 어떤 폭력적이거나 또는 차별이나 폭력, 차별, 배제 등이 정당화되는 거죠. 그래서 네, 폭력이라든가 차별, 그 다음에 어떤 그들을 배제하는 거죠. 네, 배제하는 것이 배제 등이 어떻게 된다? 정당화되는 거죠. 네, 정당화된다. 정당하지 않은 것이 정당화되는 문제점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다음에 두 가지 입장인데, 네, 세 번째는 네, 두 입장에 대해서 네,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혐오 표현을 규제하자라는 입장이 있고요. 네, 혐오 표현을 규제해야 된다는 입장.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 네, 어떤 그 표현 자체에 어떤 그 위험성이 있고, 그 위험성에다가 소수자의 존엄성이죠. 네, 그래서 네, 존엄성을 침해한다. 좀 더 표현했어요. 존엄성이라든가 좀 보니까 존엄과 가치, 표현 자유 같은 헌법적 가치가 침해된다는 얘기죠. 표현, 자유죠. 네, 존엄성, 표현, 자유인가요? 네, 그래서 표현 자유와 같은 자유 등, 네, 헌법적 가치가, 네, 헌법에서 보장되고 있는, 네, 헌법적 가치라고 써야 돼요. 헌법적 가치가, 네, 침해된다라고 하는 것을 근거로 해서 규제를 하자라는 입장이 있고, 두 번째, 규제하면 안 된다. 규제를 반대하는 입장이 있을 거예요. 규제를 반대하는 입장은, 자, 표현의 자유만 얘기를 들고 있습니다. 네, 표현의 자유가 침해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입장을 나타내고 있어요. 표현의 자유가, 네, 침해돼서는 안 된다. 그죠? 다만 이렇게 됐을 때 표현의 자유가 침해가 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퇴출될 것이다. 네, 이렇게 보는 관점에 자연스럽게 그런 표현들은 네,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퇴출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견해를 나타내는 것. 세 번째 문단이었고, 다음 네 번째 문단 바로 갑니다.
자, 네 번째 문단은 어휴, 사회제재도, 네, 간단간단하게 키워드를 쓰는데도 사회제재도 만만치 않네요. 자, 네, 혐오 표현 규제 방식의 유형입니다. 혐오 표현, 네, 규제를 한다라고 앞에서 두 입장이 나타나는데 그 규제 방식이죠. 규제 방식이 어떤 건지, 네, 체크합니다. 규제 방식의 유형이 나타나 있는데, 자, 혐오 표현의 규제 방식의 두 가지 유형은 일단, 네, 첫 번째 법적 규제가 있고요. 법적 규제. 네, 법적으로 금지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법적 규제할 때 문제점인데 요거는, 네, 표현의 자유 침해가 굉장히 큽니다. 표현의 자유 침해 정도가 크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고, 다음 두 번째 법적 규제에서 형성적 규제라고 해야 되나요? 네, 형성적 규제. 자, 이건 또 뭔지 좀 체크해 봐야 되네. 네, 형성적 규제라고 하는 것은 <coughs> 자, 요거는 간단히 정리하면, 네, 캠페인이라든가, 네, 어떤 캠페인을 한다든가 교육 프로그램을 작동시키는 거죠. 네, 캠페인, 교육 프로그램, 그죠? 교육 프로그램 등으로 어떻게 한다? 네, 그 합의적으로, 네, 표현을 하지 않다라는 합의적인 유도를 하는 것이 형성적 규제예요. 아예 처음부터 저것이 생겨나지 않게끔, 네, 형성적 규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네, 합의를 유도하는데 이거는 좀 분위기를 형성하는 거겠죠. 네, 분위기와 관련이 되는 거고, 네, 법적 규제, 직접적인 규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혐오 표현이, 네, 사용될 수 없는 사회를, 분위기 플러스 혐오 표현 남용, 함부로 사용하는 거죠. 네, 남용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네, 남용 안 되는 사회를 추구한다라는 특징이 있네요. 네, 이 표현이, 예, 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대항 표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항 표현. 자, 대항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대항하는 거겠죠. 그래서, 네, 이의제기라든가, 네, 희생자의 연대를 형성하는 거죠. 이제 이의제기를 하거나 그 표현에 대해서, 또는, 네, 어떤 희생자들이 연대를 형성하는 거죠. 서로 연결돼서 단합하는 거죠. 희생자가 연대를 해서, 그죠? 네, 어떤 그 무기, 그 어떤 효과적인 대응을 하자라고 하는 건데, 네, 희생자의 연대인데 요거는 사회 공동체의, 네, 사회 공동체의 어떠한 대응에 해당되느냐, 네, 사회 공동체의 도덕적 의무에 해당이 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도덕적 의무와 관련되는 내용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 다섯 번째 문단인가요? 네, 5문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5문단으로 넘어가는 거. 자, 5문단. 자, 혐오 표현의 법적 규제 예시를 들고 있죠. 그래서 네, 혐오 표현의 네, 법적 규제가 나타나고 있고요. 법적 규제에 대한 사례를 제시하고 있다. 예시를 제시하고 있다. 자, 법적 규제 사례인데 차례대로 좀 정리해보면, 자, 앞에서 했었던 그 혐오 표현에, 그죠? 네, 혐오 표현에 대해서, 네, 혐오 표현에 대해서 과연 앞에서 얘기했었던, 네, 대항 표현이죠. 네, 소수자의 어떤 대항 표현으로, 네, 대항 표현으로 여기죠. 요거 희생자 연대하는, 네, 대항 표현으로 과연 맞설 수 있는지, 대항 표현으로 맞설 수 있는지에 대한 회의감, 의심과 좀 인정할 수 없는 또는 예, 좀 약하다라고 생각하는 회의감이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결국 이게 어떻게 되느냐? 혐오 표현에 대해서 네, 결국 네, 법적 규제로 많이 흘러간다는 얘기죠. 법적 규제로 네, 흘러가게 되는데 법적 규제로 흘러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세 번째 이제 예시로 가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법적 규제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적 규제, 혐오 표현에 대한 법적 규제를 지양, 피한다는 얘기예요. 지양한다. 조심해야 돼요. 잘 안 하려고 한다는 점. 네, 지양하고요. 그 다음에 네, 영국, 캐나다, 그 다음에 네, 독일이죠. 네, 독일은 어떻게 된다? 법적 규제를 추구합니다. 법적 규제를 아예 법제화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네, 법제 규제를 네, 시행을 하고 있는데 특히 독일의 특징을 보면 홀로코스트와 같은 거죠. 홀로코스트와 같은 역사적 사실을 부정하는 행위도 혐오 표현으로 간주합니다. 이쪽 지어서 좀 더 갈까요? 네, 좀 더 가서 자, 저 예시인데 그래도 좀 알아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요게 우리 또 사회적인 상식이 되기 때문에 특히 네 번째는 네, 독일 같은 경우에는 네, 홀로코스트죠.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홀로코스트 등 역사를 부정하는 행위도 그 역사 아니다. 이 역사 왜곡 같은 거죠. 일본이 하는 것처럼 그것도 혐오 표현으로 간주한대요. 혐오 표현으로 간주한다라는 점, 독일의 예시에서 홀로코스트 역사 부정도 네, 혐오 표현에 해당이 된다. 그죠? 그 다음에 독일의 예시. 네, 특정 집단을 모욕했을 때 특정 집단을 모욕하는 특정 집단 모욕죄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에는 네, 일반 대중으로부터 명백히 구별되는 집단 구성원 전체를 표적으로 했다면, 네, 특정 집단을 모욕했다면, 네, 집단 모욕죄를 인정합니다. 집단 모욕죄, 네, 인정. 독일은 좀 세네요. 이런 거 보니까. 그 다음에, 네, 어떻게 됩니까? 네, 그렇게 되고, 다음에, 이것이 만약에 인터넷에, 예, 독일의 예시를 좀 더 하고, 네, 만약에 이것이 인터넷에 게시가 됐다면, 좀 구체적으로 독일의 예시를 들고 있네요. 인터넷에 만약에 이것이 게시될 경우에는, 네, 대중선동죄가 됩니다. 독일에서는요. 대중선동죄. 아마 나치즘이 과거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철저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해외 인터넷망이 해외 것이라고 하더라도, 자, 해외 인터넷에서, 네, 해외 인터넷에서, 인터넷이지만, 네, 자국에 유포가 될 가능성이 있다면, 네, 자국 내 유포되어 영향성 미칠 가능성이 있다면 이것도 범죄로 처리한다라고 하네요. 소셜 네트워크 집행법을 적용하는 거죠. 소셜 네트워크법 적용을 해서 범죄로 다 처리합니다. 독일은 굉장히 강력하게 처벌을 한다는 내용이죠. 미국은 법적 규제를 하지 않지만 영국, 캐나다, 독일은 법적 규제를 시행하는데 특히 독일에 의해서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6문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어떠냐라고 살펴보는 것이 바로 6문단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네, 우리 그죠? 네. 한국의 상황이죠. 네. 한국의 상황과 네, 그에 따른 법적 규제가 네, 에서 네, 체계적인 혐오 표현을 규제하자라고 하는 혐오 표현 규제의 필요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규제의 필요성을 이 글에서는 주장하고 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한국에서도 이것이 혐오 표현이 사회적 문제가 된다는 내용이죠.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고요. 현상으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데, 네, 규제가 활발하게, 규제론적 담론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지만 혐오 표현에 관한 체계적인 구체적인 대응이 부족하다. 관련법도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네, 규제론적 담론이라고 규제론적 네, 담론이 형성되었다. 네, 담론이 진행되고 있지만 but 그러나 어떻다고 거기에 따른 네, 대응이 없고요. 거기에 대응책이 없고요. 거기에 따른 네, 법령 제정 속도도 네, 법령 제정 속도가 느리다. 제정이 잘 안 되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계속 된다면 이게 한국에서는 혐오 표현이 인정되는 걸로 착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허용될 수 있는 것으로 네, 허용으로 네, 착각을 할 수 있다. 착각보다는 허용으로 이해될 가능성이죠. 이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글에서는 네, 혐오 표현을 규제할 수 있는 법적 조치, 입법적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입법적 네, 조치가 네, 필요하다라는 얘기죠. 핵심은 이거야. 우리나라도 하루빨리 이 혐오 표현에 대해서 입법적으로 조치를 하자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독일의 예시를 굉장히 강하게 얘기를 했고 이 독일의 예시를 무시하면 안 되는 거죠. 이 사람 독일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끝났습니다.